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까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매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오늘은 전도자의 삶과 삼천제자 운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위에 계신 성도님과 인사하겠습니다. 이삼칠 전도를 위한 새로운 시작을 합시다.
이삼칠 전도를 위한 새로운 시작을 합시다.
전도자의 삶으로 이삼칠 나라를 살립시다.
전도자의 삶으로 이삼칠 나라를 살립시다.
정부의 시책에 부응하고 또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한 성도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오늘은 주일 오후, 오후 예배를 녹화해서 유튜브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확산으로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고 나라가 어수선합니다. 이러한 때에 인생의 모든 문제의 완전한 해답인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지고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위기를 맞이한 나라와 민족과 세계 복음화를 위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금년에는 초대교회에 일어났던 삼천제자 운동을 체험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은 재앙시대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깨어서 기도할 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스라엘이 위기를 맞이했을 때 사무엘 선지자를 중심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미스바에 모여 기도를 하여 블레셋을 물리쳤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절대 위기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기도를 하지 않는다면 언제 기도하겠습니까? 전교인이 원네스 되어서 가정과 교회에서 기도해야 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전도자의 삶과 삼천제자 운동이란 무엇입니까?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면은 삼천 제자 운동이 일어난다 그 말이죠. 그게 하나님 주신 언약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했더니 삼천 제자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강단의 말씀을 매일 듣고 또 실천하는 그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하나님이 삼천 제자가 일어나게 해주시겠다 그 말 아닙니까? 그렇죠? 첫째로 오순절 성령의 역사로 일어난 전도운동입니다. 오순절 성령의 역사는 그리스도께서 주신 언약의 성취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은 무엇입니까? 권능을 받아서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도록 주시는 것이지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 충만 받으면은 권능을 받겠다고 했습니다. 땅끝까지 내 증인 되리라고 했어요. 그리고 성령 충만은 무엇입니까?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에게 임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에 보면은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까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고 했습니다. 둘째, 시대적인 전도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미션입니다. 이삼칠 전도를 위해서 모든 교회는 삼천 제자 운동을 하라고 했어요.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임한 성령 충만의 역사로 삼천 제자가 일어난 거죠. 그리고 이삼칠 전도를 위해 모든 중직자들도 삼천 제자 운동을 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삼칠 전도를 위해서 모든 전도제자는 삼천 제자 일정표를 만들라고 했습니다. 교회의 일꾼은 소리 소문 없이 조용히 일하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숨은 제자들이 일어나 숨은 사역을 할 때에 거기에서 숨은 열매가 나오게 되는 거죠. 성경에 보면은 모세의 장인 이드로 장로의 그 작은 헌신으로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 보면은 정탐꾼을 숨겨준 가나안 땅의 기생 라합의 작은 헌신이 그리스도의 족보에 들어가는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에 보면은 라합은 정탐꾼들이 창문에 붉은 줄을 매라는 그 말을 듣고서 그 말을 생명의 언약으로 잡은 거죠. 이 붉은 줄을 창문에 달아매니까 여리고성의 그 함락 중에서 멸망 중에 여호수아의 그 가정은 살아난 겁니다. 그 붉은 줄이 뭡니까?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 언약을 말하는 겁니다. 셋째, 삼천제자 운동이란 숫자가 아니고 성경적인 전도운동입니다. 삼천제자 운동은 숫자가 아니고 성경적인 전도운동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자꾸 숫자를 불리고 하는 것을 전도운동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죠. 그렇죠? 그것은 성경적인 전도운동은 말씀운동으로 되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보면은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고 했어요. 사도의 가르침은 강단의 말씀을 순종하며 따라갔다고 말이죠. 그랬는데 삼천 제자가 일어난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 사십칠 절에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고 했습니다. 초대교회는 날마다 집에서 날마다 성전에 모였죠. 그러니까 말씀 운동이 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성경적인 전도운동은 무엇입니까? 기도운동으로 되어졌다는 말이에요. 사도행전 삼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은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성전문에 두는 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뭡니까? 정시 예배하는 그 시간에, 그렇죠, 하나님께서 앉은뱅이를 일으킨 거죠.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적인 전도운동은 제자운동으로 되어진 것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도에 복종하니라라고 했어요. 제자의 수가 점점 많아졌다 그랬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 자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절대 제자와의 만남이 이루어진 거죠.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하신 겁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빌립보에는 루디아가 있지 않습니까? 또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은 데살로니가에서는 야손이 있습니다. 또 사도행전 십팔 장에 보면은 고린도 지방에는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이 제자들을 세워서 복음운동을 한 것이죠. 그래서 현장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전도자의 삶으로 삼천제자 운동이 일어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첫째, 성도들이 감람산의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감람산의 언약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모든 문제는 그리스도를 붙잡는 순간 깨끗이 끝난 거죠.
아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인생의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처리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의 해결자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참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출애굽기 십일 장에 보면은 애굽의 열 가지 재앙 가운데서 마지막 재앙이 뭡니까? 장자의 죽음이죠. 죽음의 재앙입니다. 애굽의 모든 장자들 다 죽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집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에는 죽음의 사자가 넘어갔다 그랬어요. 그래서 유월절 아닙니까? 언약의 피를 바르는 날 모든 재앙이 떠나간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이 언약을 붙잡는 순간 모든 재앙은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지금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가 지금 창궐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뭡니까? 이 언약을 잡으라고 말이죠. 그렇죠? 언약을 붙잡을 때에 모든 애굽의 재앙들이 떠나갔거든요. 그렇죠? 이 흑암 세력, 이런 재앙과 저주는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아야 완전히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이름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며 확장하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는 뭡니까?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삶의 현장에 임한 하나님 나라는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이죠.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다 그랬어요. 그리고 모든 성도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우리 성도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는 거죠. 성령 충만받아서 땅끝까지 증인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의 사명입니다. 이것이 바로 감람산의 언약이죠. 둘째, 강단의 말씀을 언약으로 믿고 붙잡아야 됩니다. 전도자의 삶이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강단의 메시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따라가면서 정세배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강단의 말씀을 집중해서 듣는 것입니다. 시편 오 편 삼 절에 보면은 다윗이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강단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면서 잠자리에 들면 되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에 보면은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강단에서 받은 말씀을 생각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묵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을 선포하시고 선포된 말씀을 성취하시는 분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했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언약으로 붙잡은 사람들의 삶 속에서 성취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사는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 속에서 강단의 말씀은 성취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말씀 성취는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까?
임마누엘로 확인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 성취되는 걸 확인하는 거죠. 그리고 말씀 성취로 일어나는 것은 전도운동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우리가 성령의 전 아닙니까? 우리 몸이요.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 육 절에 보면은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고 했습니다. 셋째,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가 계속 번지는 이때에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성도들이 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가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가다락방에 임한 성, 성도들이 모인 성도들이 마음을 같이 오로지 기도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여자들과 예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는 그곳에 바람과 불 같은 성령 충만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삼 절에 보면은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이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라고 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마음을 같이 해서 교회에 모여서 기도했죠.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간절히 기도하는 그 밤에 베드로는 출옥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헤롯 왕은 죽었어요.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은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고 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마가다락방 교회에 모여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앞서 보낸 것이죠. 주의 사자를 보내사 베드로를 감옥에서 구출해내신 것입니다. 그리고 초대교회를 박해하던 헤롯 왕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불러가신 것이죠.
헤롯이 영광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함으로 주의 사자가 고치니 벌레들이 벌레들이 먹혀 죽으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폐에, 예? 폐가 망가져서 죽잖아요. 그렇죠? 그와 같이 뭡니까? 인간이 그렇게 연약한 겁니다. 그렇죠? 또 바이러스가 하나만 들어가도 그런데, 그러니까 원래 같으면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거죠. 그렇죠? 그걸 누구한테 보낸 겁니까? 헤롯 왕한테 하나님 보낸 거예요. 그렇죠? 초대교회가 간절히 기도하는 그 시간에, 그렇죠? 하나님이 그 악한 초대교회를 핍박하는 그 왕을 불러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능력이 있는 거죠. 그렇죠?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그렇죠? 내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죠. 누구의 능력으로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야 되는 거죠. 그렇죠? 성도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정말 마음을 모아서 함께 모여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때 하나님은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주의 천사를 보내사 모든 악한 세력들을 꺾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이삼칠 나라를 살리는 귀중한 삼천 제자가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전도자의 삶으로 삼천 제자가 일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삼천 제자가 일어나면은 삼천 제자가 일어나죠. 그렇죠. 그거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이 강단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라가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면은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죠. 그렇죠. 교회가 지역을 살리는 대표적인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일어난 전도운동, 또 시대적인 전도자를 통해 주신 미션의 말씀을 우리가 실천하면서 성경적인 전도운동인 삼천제자의 방향을 맞추고 살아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강화 지역의 흑암 문화가 무너지는 거죠.
아멘.
그러면서 우리 언약교회가 이 지역의 대표적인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둘째, 교회 안에 이삼칠 나라를 살릴 시스템이 갖춰질 것입니다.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의 각인뿌리 체질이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와 오직 성령 충만 누리는 감람산의 미션을 붙잡고 실천하게 되면은 강단에 주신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순종하며 성도들이 모여 이삼칠 나라를 위한 새로운 시작이라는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일심으로 기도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교회에 이삼칠 나라를 복음화할 시스템이 세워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응답 주신 거죠.
셋째, 미자립 교회를 도우며 세계복음화의 모델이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아침과 밤에 가정과 직장에서 정시예배를 드리며 전도자의 삶을 실천하게 되면은 주변에 복음을 듣지 못하고 힘들게 사는 미자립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도울 수가 있고, 또 우리 성도들이 전도자의 보호자와 동역자와 식주인 역할을 감당하게 되어서 세계복음화의 모델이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한 주간 정말 전도자의 삶을 실천하여서 정말 삼천제자 운동이 일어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뭡니까? 매일매일 지금 유튜브로 나가는 그 영상을 매일 듣는 겁니다. 그렇죠? 또 카카오톡에도 올리지 않습니까? 그 메시지를 계속 들으면서 여러분의 각인뿌리 체질을 바꾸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죠. 우리는 뭡니까? 내 능력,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정말 세상은 시끄럽고 어두운 가운데 있지만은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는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서 항상 기쁘고 평안하고 즐거운 인생을 사시고, 또 우리 교회는 이 지역을 살릴 만한 시대적인 응답을 받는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전도자의 삶을 통하여 삼천제자의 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산업의 모든 재앙이 무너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우리 렘넌트들이 오직 그리스도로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